보통씨,
예.
아니, 좀 서로 민망하지 않아요? 보통씨 나이만 알려주세요. 나이만.
아, 예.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반갑습니다. 살 뺀다님은 다이어트 중이신가봐요.
저분 백 킬로그램예요.
네.
음, 근데
맞아요.
저 요새 포기했습니다.
여성은 좀 이제 남성에 비해서 좀 체구가 작잖아요. 근데 그 작은 몸에 백 킬로그램라는 지방 덩어리를 달고 다니는 것은 저랑 몸무게 차이가 십 킬로그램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건 코트님 백육십 킬로그램 아니에요?
네.
소리, 소리 끌게요. 예. 살 뺀다님 키 몇이신데요? 키가 어떻게 되세요?
저 백칠십, 백칠십이에요, 백칠십.
아, 백칠십이요?
백칠십이면 좀 크네요, 여성치고는. 키가.
그렇죠. 남자 키로 한 백팔십 정도 된다고 봐야죠. 근데 좀 백 킬로그램는 조금 그렇긴 하네. 뭐 자기 몸무게 삼십 킬로그램 이상을 초과한 거니까 자기 그 키에 비해서 <laughs> 어쩌다 그렇게 살이 많이 찌셨어요?
그 맨날 배달 음식 먹고.
<laughs>
아, 근데 목소리가 많이 뒤틀려지신 것 같아요.
그렇게 먹고.
살 찌기 전에도 그 목소리였나요? 아니면 혹시 스테로이드를 맞으시나요?
그,
스테로이드? 보통 이렇게 헬스 쪽에서 여성분들이 스테로이드
아니요.
아,
남성 호르몬 많이 맞으면은 목소리가 좀 많이 굵어지거든요?
맞아, 맞아.
아, 저 원래 좀 허스키합니다, 목소리가.
아, 그래요? 스테로이드 부작용 온 것 같아서. 이모, 이모티콘님 아까 백육십 킬로그램라 그래가지고 무게에 대해서 그 개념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소리 껐었는데 다시 킬게요. 이모티콘님. 백육십 킬로그램는 엄삼용도 백사십팔 킬로그램인데 백육십 킬로그램는 무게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가 봐요.
백육십 킬로그램? 아,
근데 많이 빼셨네요, 코트님. 예전에 비해서.
아, 저는 뭐 살 빼거나 그런 적은 없고요. 백육십 킬로그램까지 갈 수가 없어요. 저 소파 같은 데 이렇게 묶어놓고 계속 음식만 푸아그라 만드는 것처럼 깔때기 꽂아가지고 계속 음식 쳐넣어도 그 몸무게 되기 힘들어요. 무게에 대한 개념 없으신 분들이 보통 신멸치 개 어조비 비용신 새끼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무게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아, 살 뺀다님 그래서 지금 뭐 몇 킬로 오신대요? 지금도 아직도 백 킬로세요?
네.
아, 근데 뭐 저는 굳이 살 뺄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살 뺀다님이 살 빼서 얻고자 하는 게 뭐예요?
저 엄마가 뭐라고 해요, 엄마가.
아, 엄마가 뭐라고 해서 그냥 단지 엄마의 잔소리를 상쇄하기 위해서 살을 뺀다?
네. 잔소리가 아니고 완전 인신공격을 하니까.
그럼 거즈 같은 걸로 어머니께서 잔소리 하실 때 귀를 좀 막으시는 거 어떨까요?
예.
아니면 귀에도 좀 살을 찌우시는 게 어때요?
아니, 귀가 살이 쪄가지고 귓구멍이 막히는 건 말이 안 되고요.
<laughs>
근데 잔소리가 별로 효능이 없었나 봐요.
아니,
아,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요.
아니, 살 뺀다님.
네.
아, 저도 이렇게 인신공격 요즘 안 하는 스타일인데 목소리 진짜 역겹네요.
왜 그러세요? 왜 시비 걸고 난리세요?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게 좀 목소리 스스로 뭐 녹음해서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진짜 어디서 듣기 힘든 목소리라서.
아, 그거 밥하고
아, 좀 신기하긴 하네, 근데.
야, 그냥 여자라고 하기에는 아, 뭔가 되게 근육질의 여성일 것 같은 느낌. 살 뺀다님
네네, 말씀하세요.
목소리 족같다니까요.
어쩌라고요? 왜 시비 거세요?
아, 좀 바꿔볼 수 없어요?
아, 아, 바꿔놓은 게 더 싫어요. 그거, 그게 더 거부감을 일으킨대요. 일부러 억지로 내는 게.
에?
아, 일부러, 여, 일부러 여자, 여자, 여자처럼 하는 게 더.
아니, 약간 볼링핀 같은 걸 혹시 뭐 울 때 쳐맞으셨나요? <laughs> 아니, 진짜 목소리가 어떻게 저런 목소리가 나지?
왜, 왜요?
아, 그 옛날에 그 오인용이라는 캐릭터에서 그 세계관에서 이병 김창우라고 있거든요.
어, 응, 응.
이병 김창호 이 목소리랑 비슷해요.
어, 인형. 아, 비슷하다, 비슷하다.
예. 근데 엄마한테 듣는 잔소리 중에 뭐가 제일 듣기 싫어요?
그니까요.
그냥 인신공격이요.
인신공격. 어머니가 딸에게 인신공격을 한다고요?
음, 음.
뭐라고 하나요, 보통?
예를 들어
나, 남들이 다 보, 너보고 수군거리겠다, 이런 얘기.
아, 남들이 보면은
와.
음, 음, 다 너 욕하겠다.
수군거리겠다.
그냥 너, 그냥 너무 돼지다.
다 너 욕하겠다.
음.
어,
돼지다. 많이 순화시킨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근데 비만은 죄가 아니에요.
욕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이제 어머니가 걱정하셔가지고 좀 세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지.
근데 이거 약간 내로남불 아닌가요?
근데 유전도 있잖아요.
어떤 거요?
아니, 코트님도 약간 미슐린 같은 몸을 갖고 계시잖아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그 살 뺀다니 방장님의 그 다이어트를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진짜로.
네, 화이팅 하자고요, 화이팅.
근데 목소리는 족같으니까 좀 바꾸세요. 다음에 보면 정말 가만 안 둘 거예요.
네, 네, 알겠어요.
예. 죽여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알겠죠?
네, 네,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씨발, 내가 좋아할 수도 있잖아. 에이 씨발아.
아니 근데 코트님 제 방에 예전에
안경 벗어봐. 이 씨발 나이 처먹은 새끼들 아무 때나 막 반말 짓거리야?
그걸 어떻게 기억해요? 그니까.
그만하시죠.
씨발 아가리를 찍어해볼라.
그만하시죠.
혹시 방에 여성 연기자분 계신가요?
아 여기 있어요.
여연이요, 여연?
네네네.
그러면 코토님이
농염한 멜로 연기 좀 펼치고 싶네요.
<laughs> 뭐요?
농밀한 멜로 연기 좀 하고 싶어요.
멜로 연기 펼치고 싶대. 네.
자, 이 대본이고 이거 음 이게 어,
아, 우리들 블루스? 어. 이게 제주도 사투리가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
코트 형님,
죄송한데 코토님 하실 거 아니니까.
코트 형님.
아, 전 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말고요. 갈게요. 가자. 레디 액션.
그동안 이 아방이 지, 지질이 궁성떨멍 모은 전재산. 아,
제발 소리 꺼요. 아, 나 이, 이 새끼들 뭐야 근데? 왜 방해를 하는 거지? 왜 그래요? 음악 그 소리를 꺼요. 제발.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그래도 힘들게 지금 연기하시는 분인데 그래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아니 코트님 내가 밟아줄게 연기로. 아 존나 뭐 진짜 좆도 안 되는 새끼가. 아 진짜 이 일반인들 진짜 족같아가지고. 자 준비. 아 한 번 더 가요. 죄송해요. 마지막 한 번 더 하면은 죄송해요. 준비 시작.
병원 가. 그러고 살아. 서울 가서 살아. 네가 몰라서 긍하는데 애때도 다들 잘 살아.
아기 낳아도 잘 살아.
애만 오시면 홀월 날아서도 하고 싶은 교수, 병원장 뭐든 할 수 있신디. 무사! 애 낳고 어디서 저 주저앉으라고 하면 넌
뭘 주저앉아. 아기 낳고 서울대 갈 거라니까.
애 키우는 게 쉬운 줄 알면? 너 키우면 멍멍... 아...
코트님 이어가시죠.
애 키우는 게 쉬운 줄 알멘? 내가 너 키우면 멍멍은 두 통약 한 트럭이고 너 몰래 훔친 눈물이 저 바닥이라. 이 새끼야. 긴 말 필요 언 그 혹대라.
뭐, 혹.
그래! 혹! 혹!
내 아기가 혹이면 그 나도 그럼 아빠 혹이겠네.
당연히 혹이지. 너 키우는 내내 골아팠죠? 그래 너한테 부모 되라고 나는 못 아켜. 이 아방이 영하는 건 다 널 위해서.
날 위해서. 아니, 아빠를 위해서지. 나만 없으면. 이 혹덩어리만 없으면 아빠 편하게 배낚시나 하면서 인생 즐거웠을 텐데, 그렇지?
그래 무사 너 아방은 좀 편히 살면 안 되크나? 꼭 내가 이 아방 등골 끝까지 똥창 끝까지 빨아먹고 말아먹어야 네 직성이 풀렴시냐? 어? 각서라고 정해. 이 아방이야 네 혹이야. 네 혹이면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내 집에서 나가.
알았어. 나갈게.
그래 나가 이 새끼야. 나가. 근데 너 지금 나가면 이 아방이랑 영원히 끝이라. 그건 알고 나가. 이.
좋겠다. 아빠가 떼버리고 싶은 혹이 제 발로 나가서.
박수 주세요.
잘 살아.
와, 진짜 존나 잘한다, 근데. 와.
그러면은 한 번 더 때리죠.
이번에는 그 코트님이랑 그 방장님이랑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봉만대 감독이니까.
그러니까.
아, 그 전, 아, 전.
<laughs> 복만대.
근데,
아, 이 장면. 예, 둘이 아주 앙숙이죠?
음.
이번에는 정인권 씨 제가 해볼게요.
내 아이.
장희수님이, 예, 내 아입니다.
네, 아닙니다.
이분이 그 밑에 이분 둘이 완전 앙숙이고 사이가 안 좋은데 둘의 자식들이 어린
음.
어, 맞아.
나이에 미성년자 때
결혼을 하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서로 임신해가지고 둘이 지금 애 지우자 말자, 니, 니 딸보다 뭐 내 아들이 더 어, 미래가 창창하다. 서로 이제 자식 갖다가 다투면서 둘이 결국은 부모로서 애들을 위한 선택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 이게 정인권이.
오케이, 갈게요, 반장님. 쓰리, 투, 원, 슛!
야, 공함은 넌 니 또 애 낳게 할 거라? 어?
내 또리는 내가 알아서 한다고. 거가나 뭘 주먹 가장 까부지 말라고, 이 새끼야.
죄송한데 뭐 조선족이세요? 아니 뭐 <laughs> 아니 아유 저걸 진짜.
아,
장난치냐. 내 돌 건드리면 나도 장사라. 너 맞을래?
야, 치사하게 귀만 아무로 뜯었어. 넌 지금 송장이라 이 새끼야. 아유 저걸 진짜.
자식 새끼한테만 쪽팔린데 듣는 소리 저질 깡패 새끼. 그 나가에 너 한티 당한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 이 새끼야.
<laughs> 야, 좋다. 어디 한번 드러나 보게. 어? 너 대체 무사나 말 못 잡아먹어 나 난리라. 어? 나가 너 중딩부터 고딩까지 죽어라 챙겨서 안 챙겨서 너 애들한테 백하고 맞으면 내가 대신 가서 패주고 어떨 땐 대신 맞아주고. 너 말 난 김에 말해보라. 어? 너 커서도 나한테 돈 빌려 강 도박해서 안 해서 내가 그렇게 도박하지 말련 신신당부를 해신디. 번번이 번번이 이 새끼야. 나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을 해시니? 어? 나가 너 마누랑 바람 피우시니 뭘 해신디? 어?
딸려 앞세워 앵벌이 시키단 조나? 이 거지 새끼야.
마누라 도망간 날 어린 영주 대령 나한테 싼값 빌리지 갚을 텐데 어린 내 똥 영주 앞에서 너가 데른 한 팀 뭔 말이죠? 난 못 잊어. 그때 난 진짜 믿을 땐 그 너밖에 없었었네. 너가 내 꼴 앞에서 그 지새끼라고 또 앞세워 앵벌이 시킨다고.
그거야 너 정신 차리라고. 이, 이기지도 못하는 도박하고 나 따라 깡패 데려가니까 이 새끼야. 그리고 그지 새끼야 무사 큰 욕이라. 그때 너하고 나는 이욕 저욕 온갖 욕 다 했던 사이야. 그지 새끼가 무사 큰 욕이라. 이 새끼의 병신 새끼.
그때 나 진짜 그지였거든. 진짜 그지. 너가 준 돈 바닥에 뿌리고 나가 가난해서 싫다 떠나 우리한테 돈 빌리지 않은 내 마음이 어땠는지 알았어?
그걸 내가 어떠하냐 씨.
자식한테 처맞을 김 어떡하나? 나 죽고 싶지? 그때 나 마음 지금 너 마음.
예, 일단 박수 치고.
아니 방장님 스스로 이제 인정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시원했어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밀려.
아 이제 좀 솔직히 좀 상대방이 이게 몰입이 안 돼요.
네네. 아, 저.
근데 이분 약간 독일인 느낌 살짝 나긴 했어요. 안초각각 성상사 <laughs> 이러면서. 아 다음에 또 올게요. 아 연기 좋았네 이거. 예.
네, 코트님 조심히 가세요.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 예.
네네.
이 정도면 십삼 타치입니다, 진짜. 비트 좋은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예.
남은 피자 버리는 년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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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악을 많이 좋아하시나봐요. 남은 피자 버린 년님.
<laughs> 아, 예.
보통씨
예.
아니, 좀 서로 민망하지 않아요?
아, 깜짝이야.
아니 안 민망하냐고요. 여쭤봤잖아요.
아, 저 볼 빨개졌는데, 지금.
<laughs> 이렇게 음악방 돌아다니고 랩방 많이 돌아다니는 이유가 뭔가 인생의 발판 삼으려고 하시는 건가요?
뭐, 다,
음악을?
아니요, 그냥.
아니요. 저는 보통 씨가 올라가야 될 발판은 음악이 아니라 체중계 같아요.
<laughs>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너도 마찬가지 아닌가.
<laughs> 저는 객관화가 됐잖아요.
저도 객관화 했는데요.
아, 지금 다이어트 포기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 그 소리 좀 안 하면 안 됩니까? 지겹습니다.
식욕에 지배당했나요?
똥복은?
<laughs> 네.
아니요.
보통씨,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 몇 살이에요?
예?
봤죠, 여러분들?
또 재밌네.
아니, 아니, 뭐, 왜, 왜요?
몇 살이에요?
뱃살이요.
<laughs> 씨발, 이러니까 내가 이 새끼랑 이렇게 된 거라고, 여러분들. 말했잖아.
안녕하세요. 저도 음악을 좀 하는데,
혹시 사운드 클라우드 링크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런 거 안 하고 기타 종류 하고 있습니다.
기타 한번 쳐보세요.
쳐볼까요?
아, 네, 쳐주실 수 있나요?
네.
음. 아, 그만하시면 안 돼요?
어, 잘 치시네요.
방장님, 저는 보컬 지망생인데 노래해도 되나요?
아, 네네.
보컬 지망생을 줄여서 말하면 뭐죠?
오,
아,
야래 야래.
시어가 나이나.
저 비트 찍는데 혹시 이거 괜찮은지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듣기 싫어요, 방장님.
아, 그럼 님 듣지 마시라고요.
아, 그 비트 그 임창정
다른 분들도 듣고 싶지 않은데 왜
아,
나온 그거.
자꾸 강요하세요?
다른 분한테, 다른 분들한테도 얘기하는 건데, 싫다고 본인이 싫은 거지. 안 들으시면 되잖아요.
알겠어요. 알겠어, 안 들을게요. <laughs>
<laughs> 의기소침해지셨어요, 방, 코트님.
아니, 미안해요. 아니, 미안해. 안 들을게요. 아니, 너무 듣기 싫어서.
아, 네네.
다 잊었니?
어, 근데 진짜,
말없이 날 잊었니?
토크온으로 들으니까 좆같긴 하다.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 난 잊지 못하나 봐. 오, 차라리 다
여기까지만 들을게요.
방장님.
아, 여기까지만 들을게요.
끝났다고 말해줘.
코트님 그만하시라고요.
아, 근데 선생님 갑자기 왜 혼자 하세요?
여기까지. 네?
이기적인 그 침묵에 또
아, 아,
아, 음악 좋아하는
나만.
야래 야래.
다, 다 할 수 있는 거
내려가 버려.
오.
아닌가요?
올범 돼지 새끼. 멈추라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최근에 존박 버전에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 너무 꽂혀가지고요.
네, 네.
바보처럼 빈자리를 붙잡는 나,
꺼지라고 하세요. 새끼 뭐, 뭐 물어보면 대답 못할 것 같아.
얘랑 얘랑.
차라리 다 끝났다고 말해줘.
음악 좋아하는 사람은 다 그거 뭐야. 할 수 있는
아, 닥치라고, 병신 개돼지야. 좀 닥치라고, 어?
이기적인 그 침묵에 또 남.
아, 닥치시라고요, 코트님 좀.
아이 병신 정말.
노래 잘하는데 왜 내립니까?
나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시끄러워요.
방장은 이런 거 못하잖아요. 다 잊어 해보세요.
아, 싫어요. 잘 못 불러가지고.
병신.
아, 병신이라뇨.
노래 시원하게 하나 해도 되나요, 방장님? 보통씨 이거 좀 불러주세요.
아무튼.
이게 뭔데요?
바보처럼 빈자리를 이거 해주세요.
싫어요.
꺼져 그러면 개새끼야.
어, 그러면
<laughs>
욕하세요. 욕하세요.
갑자기 좀 생각난 노래가 있는데 밴 노래 중에 제일 유명한 노래 뭐였죠?
열애중?
열애중. 아, 열애중. 좀 애절하게 불러볼게요.
애조답게 부른다고요?
재미없어 이 개새끼야. 난 아직 열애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너와 이별 내가 할 수 있을까. 바보처럼 빈자리를 붙잡는 나. Oh, no, no, no. 차라리 다 끝. 아, 이거 에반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코트님, 노래 부르실 때 <laughs> 얼굴 좀 가만히 하시면 안 돼요?
와, 진짜 똥복임 같다. 잘하,
아, 이제 사클 한번 들어볼게요. 음악 한 지 몇 년 됐어요?
아, 저 이제 한 일 년, 일 년 정도 돼가요. 한 일 년 반?
오케이, 오케이. 그거 감안하고 들어볼게요. 아, 지금 이제 비트만 이게 지금 음악만 만드신 거죠?
아, 네, 비트만 찍어요.
그럼 제가 그럼 여기다가 보컬을 좀 삽입해 볼게요.
거긴 해요.
여기서 이제 빌드업 들어가면서 하나, 둘, 음, 아, 발개베 밤새 지켜 오늘도 잠을 못 자 all night long. 아데게다다다레로. 이거네. 에이, 따라했네.
아, 혹시 다른 것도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하나만 더 봐드릴게요. Trap Soul Type Beat. 어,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야만 했던 모든 얘기 바칩니다. 오늘도 오늘도 사랑 텅 비기를 거리 <laughs> 도망치다 보니 벌꿀 거네 버리고 떨던 몰랐지만
어, 물방소리인가, 저거?
어, 그만해라. 이거 폴 블랑코 느낌 나네.
네.
보통씨 나이만 알려주세요.
예.
별풍선 천 개 미션 걸렸어요.
예?
나이만 알려주세요. 나이만.
예?
아, 씨발.
아니, 뭐 벌처예요? 자꾸, 예.
아, 나가자. 오케이. 그래, 모르는 게 낫지. 예, 모르는 게 낫지.